우리는 돈 없이는 살 수가 없습니다. 먹는 것, 입는 것도 모두 돈이고 어쩌면 우리는 더 많은 돈을 가지기 위해 위험을 감수하고 투자를 하기도 하죠. 투자를 하는 원천이 돈이라면 그 돈의 값어치는 어떻게 계산될까요? 바로 금리와 환율입니다. 금리는 대내적인 돈의 값이라면 환율은 대외적인 돈의 값이라고 할 수 있죠. 이러한 돈은 전 세계를 돌아다니면서 시장 곳곳에 과열과 버블을 만들며 사람들을 환호에 빠뜨리기도 절망에 빠뜨리기도 합니다. 금리와 환율에 대한 이론은 경제에 조금만 관심을 가져도 이해하는 내용이지만 실제 사람들이 겪었던 현실을 되짚어 가다 보면 금리와 환율의 변화로 나라가 휘청거리기도 하죠. 일본과 한국처럼요. 천구백칠십 년대는 인플레이션 시대였습니다. 최근 연준이 쌓아오고 있는 인플레이션은 육 퍼센트, 팔 퍼센트 정도의 수준이었다면 천구백칠십삼 년, 천구백칠십구 년 두 차례의 석유 파동을 겪으면서 십 퍼센트의 물가 상승률이 기본이었다고 하네요. 이때 미국에서는 인플레이션을 잡기 위해 전설적인 인플레이션 파이터, 매파 중에 매파, 폴 볼커라는 인물이 미국 연준 의장이 되는데요. 전설적인 인플레이션 파이터라고 불리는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폴 볼커는 물가를 잡기 위해 기준금리를 이십 퍼센트 가까이까지 인상합니다. 중앙은행의 기준금리가 이십 퍼센트란 말이니까 기업이나 가계에 적용되는 대출금리는 최소 이십 퍼센트가 넘었겠죠. 이렇게 높은 대출금리를 견디지 못한 수많은 기업들이 도산하고 실업자가 십 퍼센트를 넘어서면서 폴 볼커의 바람대로 수요가 위축되면서 경기는 박살이 나는 대신 인플레이션은 안정화됩니다. 반면 미국의 기준금리가 이십 퍼센트다? 달러가 초강세라는 말이겠죠. 당시 일본과 서독의 자동차들은 디자인도 예쁘고 무엇보다 환율로 인해 제품 가격이 저렴했습니다. 달러가 초강세니 수출은 안되고 다들 일본과 서독의 수입 제품만 사용하다 보니 미국은 무역 적자만 보게 됩니다. 가뜩이나 경기도 안 좋은데 무역 적자를 보니 수출을 하며 이득을 보고 있는 일본과 서독에게 화가 납니다. 그러던 천구백팔십오 년 구월 미국은 일본과 서독을 미국의 한 호텔로 불러 특단의 조치를 내립니다. 일본은 엔화 환율을 큰 폭으로 낮춰라. 천구백팔십오 년 구월 플라자 합의 전 환율은 달러당 이백오십 엔 수준이었는데 천구백팔십팔 년 초에는 달러당 백이십 엔 수준까지 오십 퍼센트 가까이 하락합니다. 엔화의 가치가 두 배로 올라버리니 미국에 수출하는 일본 자동차의 가격이 두 배로 올라버려 일본 수출품은 미국 내에서 경쟁력이 크게 낮아집니다. 반면 일본은 수입 물가가 하락하면서 일본의 경기가 양호했음에도 물가는 안정적인 상태를 유지하며 버블이 만들어지기 시작했죠. 여러분이 알고 있는 플라자 합의의 골자와 영향입니다. 하지만 웬걸? 플라자 합의는 미국의 무역 적자까지는 줄이지 못합니다. 당연하죠. 미국의 물건을 누가 사줘야 무역 흑자가 되겠죠. 그래서 미국은 이제 일본이 미국의 물건을 사줘야 한다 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천구백팔십칠 년 이월 미국이 일본과 서독을 프랑스 파리로 불러 얘기하죠. 이제는 일본과 서독, 내수를 키워서 미국 물건 좀 사라. 루브르 합의 이후 일본은 재할인율을 삼 퍼센트에서 이 점 오 퍼센트로 인하하고 내수 부양 정책, 특히 부동산 대출 완화로 자금이 부동산으로 모여듭니다. 엘티브이가 백이십 퍼센트에 달했다고 하네요. 일본의 개인과 기업들은 부동산 투기를 하며 부동산 버블까지 만들게 됩니다. 일본은 플라자 합의와 루브르 합의를 이행하는 과정에서 거대한 버블을 만났고, 일본 중앙은행인 비오제이는 버블을 잠재우기 위해 천구백팔십구 년 초 이 점 오 퍼센트에 불과하던 기준금리를 천구백구십 년 중반 육 퍼센트까지 인상하였습니다. 버블이 터지는 순간이었죠. 경기 부양이나 자산가격 방어를 위한 완화적 통화정책 없이 강행한 금리 인상은 과도한 부채로 이루어진 자산시장을 빠르게 붕괴시켰고 소비 심리를 극도로 위축시키며 일본은 잃어버린 삼십 년이라는 디플레이션에 빠지게 됩니다. 당시 일본의 보험사들은 일본이 디플레이션에 빠져 있으니 해외 투자를 주로 하고 있었는데요. 고베 대지진의 피해자에게 보험금을 지급하기 위해 해외에 투자해놓은 자산을 매각하기 시작합니다. 달러를 팔고 엔화를 사들이니 엔화 가치는 상승할 수밖에 없죠. 이때 엔화는 달러당 팔십 엔 수준으로 초강세를 보였습니다. 안 그래도 디플레이션인데 엔화가 초강세니 내수와 수출 모두 답이 없어진 일본은 천구백구십오 년 사월 지 세븐 정상회담에서 일본이 사실상 미국에게 디플레이션의 자연재해까지 힘들어 죽겠으니 엔화 약세를 만들어 달라고 합니다. 천구백구십오 년 사월 역플라자 합의라고 부르는 사건이었죠. 이러한 환율과 금리의 변화는 옆나라 한국의 경제와 사회를 공두리째 바꿔버리고 말았습니다. 당시 엔화 초강세로 한국 기업들은 그동안 수출 가격 경쟁력을 확보할 수 있었는데요. 한국 기업들은 투자를 위해 상당히 많은 대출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역플라자 합의 이후 엔화가 빠른 약세로 전환되었고 미국 연준이 기준금리 인상을 단행하면서 당시 이머징 국가에서 돈이 빠져 미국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삼월에는 태국이, 칠월에는 인도네시아, 주변국들이 하나둘씩 무너지기 시작했고 한국의 주식, 채권 등의 자산도 외국인들이 대거 매각하고 이탈했습니다. 이렇게 되면 환율이 급등해야 하는데 당시 이머징 국가였던 한국은 지금과 같이 자유변동 환율제가 아니라 수출 기업들을 위한 관리 변동 환율제를 채택하고 있었죠. 외환 당국은 환율 상승을 막기 위해 외환 보유고에서 달러를 매도합니다. 외국인들은 달러를 사서 계속 빠져나가고 한국 외환 당국도 달러를 매도하다가 결국 외환이 바닥을 보이게 되었죠. 국가에 달러가 없다는 건 달러로밖에 거래가 안 되는 원유를 사지 못한다는 말과 같습니다. 국제금융시장에서의 금융거래 역시 불가능하고요. 결국 달러의 대출이 필요하게 됩니다. 우리가 잘 아는 국제통화기금, 즉 아이엠에프부터요. 아이엠에프는 한국의 긴급대출, 즉 구제금융을 해주면서 한국 정부에 강도 높은 구조조정을 요구했습니다. 기업은 투자를 줄이며 채용시장은 급격히 위축되었고 기업 대출로 쏠쏠함을 맛보고 있던 은행은 수익성 악화에 직면했죠. 투자 실종으로 경기 침체 국면이 이어지자 한국은행은 경기 부양 차원에서 금리를 낮추며 유동성 공급을 늘리기 시작했는데요. 기업은 투자를 늘리는데 신중해지다 보니 가계를 공략하기 시작합니다. 바로 부동산 담보대출로요. 특히 이천 년대 초 부동산 가격이 움직이자 저금리의 대출을 받아 아파트를 매입하는 재테크가 유행하면서 가계부채는 급격한 속도로 늘어나기 시작합니다. IMF 외환위기는 기업 투자 실종과 가계부채 급증이라는 부작용으로 한국의 경제체질을 바꿔버린 사건이었죠. 이렇게 환율과 금리가 글로벌 경제를 좌지우지하는 것은 개인뿐만 아니라 일본, 한국, 유럽, 중국, 그리고 미국과 같은 큰 나라에게도 키 팩터로서 작용합니다. 특히 최근에는 미국에서 드디어 금리 인하를 시작했는데요. 연준의 빅 컷 이후 우리는 향후 투자 전략을 어떻게 가져가야 할까요? 지난 삼십여 년 동안 환율과 금리가 세계 경제에 어떠한 영향을 미쳤는지 살펴봐야 미래에 벌어지는 일들에 자신감을 가지고 투자를 이어나갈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환율과 금리라는 단어가 자연스럽게 읽히지만 막상 읽고 나서는 스쳐 지나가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책 앞으로 삼 년 경제전쟁의 미래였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